이 종료 버튼 또 굳었다. 이거 뭔가 그 단파 자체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방송 시작해보죠. 평지 최강, 그쵸? 근데 산에서는 만 명이 더 강할걸요? 보병보다는 더 강할걸, 어디서든. 이 왜 이러지? 종료 버튼이 왜 작동을 안 하지? 자, 아무튼 그자 저번에 이제 역사 이벤트 컬렉션 이것도 빨리 끝내야 되는데 사십 번까지 내가 있었지, 그지? 사십일 번부터 이제 삼고철 이벤트가 있는데 요걸 한번 깨보지. 자, 모아봅시다. 아, 더워 죽겠다. 잠깐만 여러분, 힘차게 엔딩 음악으로 시작합시다. 아이씨, 역사 이벤트가 어디 있더라? 여긴가? 잠깐만요. 음, 이브렌젤이란 사람의 블로그인데 월족이 강하다뇨. 무슨 월이요? 산월요? 산에서 강해요. 산에서 걔들 엄청 강해요. 자, 일단 그러면 사십일 번 이벤트를 봤으니까 사십이 번부터 시작해보죠. 사십이 번 이벤트는 이제 그 산월, 산에서 되게 강합니다. 그 비육지탄이라는 이벤트인데, 역사 이벤트 비육지탄. 그 이벤트 조건은 이백삼 년에서 이백팔 년 중에 일월에 발생하고, 유비유표가 군웅이고, 그 다음에 각각 신야와 양양을 지배하고 있어야 하고, 유표가 컴퓨터 군주이고 유비보다 지배도시가 많으며 서로 동맹 상태가 된다. 이백삼 년하고 이백팔 년 사이에 일월에 발생한다라고 하네요. 보자. 이백삼 년에서 이백팔 년 사이. 요거네. 유비고, 그 다음에 동맹, 유비, 유표 두 개 선택해가지고 저렇게 하고 일단 일 년은 기다려야 되는구나. 자, 동맹 맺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한테 맡기고, 그 다음에 유비는 우리가 맡아야 되고요. 유비의 금하고 요 올려주고, 그 다음에 도시 편집해가지고 요렇게 합시다. 그러면 한 번도 못 치겠지? 자, 일월까지 기다립니다. 어? 어이? 사마이 선생, 수경 선생이네. 이건 동작대 이벤트인가 보네요. 음. 이 역적 놈의 새끼들이고. 어우, 더워 죽겠다. 화난다 정말. 서서네. 서서 등용 이벤트는 옛날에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넘길게요. 자, 서서를 해고합니다. 왜냐면 옛날에 본 적이 있구나. <laughs> 후회하지 마라. 싸움돼서 목을 베주겠대. 일월에 발생한다 그래서 좀 기다릴게요. 일월까지. 더워 죽겠다. 그리고 예, 이게 반복이 안 되노. 조조가 오한을 치네요. 보통 조조는 오한을 못 이깁니다. 보통 에이아이가 이민족들을 못 뚫지. 가끔 뚫는데. 자, 저장하고. 소피하고 합의가 서주죠, 그죠? 아까 내가 열전 읽을 때 그 서주라고 했던 지역이 바로 요 지역입니다. 옛날에 서나라가 있었지. 그래서 서주예요. 어? 이건가?
이거는 이번에는 그 제갈량 만나는 이벤트구나. 어, 그리고 비국지탄 이벤트다. 비국지탄 떴고요. 그 다음에 이건 영웅론 이벤트고, 그 다음에 한왕, 한왕실 재건이라고도 따로 있는데, 아, 요거는 유비가 유표한테 종속 상태여야 되는구나. 하나는, 이거는 동맹관계일 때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종속 상태일 때구나. 하하, 이럴 수가. 늦지 않았을 좋겠는데. 어! 떴다, 떴다, 떴다. 좋아, 좋아, 좋아. 떴다, 떴다. 떴고, 떴고, 유비를 종속시키고요. 어? 미안합니다. 실수했네요. 다시 해보죠. 밥 뭐 드셨는데 맛있습니까? 자, 유비가 종속했습니다. 이제 비육지탄을 보면은 아마 한왕실 재건 이벤트가 뜨겠죠. 그 다음 이제 사십사 번 이벤트는 수경 용봉을 추천하다 이벤트인데, 아까 방금 떴던 그 이벤트가 아마 그거였을 거야. 아닌데, 이거는 이전에, 예전에 봤던 이벤트인데 일단 볼게요. 이게 사마의 이벤트, 그지? 어? 왜 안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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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뜨지? 왜 안 뜨지? 왜 안 뜨지? 왜 안 뜨지? 어? 유표로 권고하고, 그죠? 자, 유비를 종속시키고요. 자, 종속시켰고, 아까 그 이벤트 조건 다시 한번 볼까?
아, 유비가, 유표가 컴퓨터 존주이고 유비보다 지배도시가 많으며 유비가 유표에게 종속 상태여야 한다. 특별한 거 없는데? 이것도 랜덤인가? 일단은 그럼 세이브 해두고 이번에도 안되면 다시 로도에서 한 번만 더 해보죠. 아, 이거는 아마 그 그쵸, 사마위 이벤트일 거고. 이벤트 안 떴다. 왜, 이럴, 왜 이럴까? 여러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내가 그 턴에 임박해가지고, 임박해가지고 이제 공고를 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 뭐 그럴 수도 있지. 자, 턴 넘기고. 뭐야 이건 또. 고종을 두목으로 하는 제야 당수들, 제야 장수들이 작당해서 <laughs> 사마 이벤트고. 뇌박이 아직 살아있었나요? 서서 임용한 이벤트고. 자, 서서를 해고합니다. 장료, 장로가 그 검각을 넘었네요.
사정. 조루하고 일, 일기도 붙여보고 싶다. 누가 이길까? 이번에는 이벤트가 뜰까? 얘는 사망 이벤트고, 그죠? 사정 이긴다고요? 과연 그럴까요? 그리고 이벤트가 안 떴어요. 비육지탄 이벤트가 떠야 되는데 안 떠요. 그리고 내가 로드 잘못한 것 같아요. 안 뜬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왜 안 뜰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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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막 이벤트인데. 이거는 왜, 왜 안 뜨는 거지? 또 안 뜬다. 왜 안 뜰까요, 여러분? 한번 찾아볼게요, 여러분. 그만하고 자야 되나? 아직, 아직은 안 되는데. 그래도 켰으니까 열 개는 하고 자야 될 거 아니야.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넘어가 보죠. 뭐 안 되니까 어쩌겠어. 지금 보면은 그래서 영. 어? 한왕실 재건이 떠있네?
어? 이럴수가. 한왕실 재건이고 난 영웅론을 봐야 되는데. 어, 오래전에 뭐, 그쵸, 방송 많이 했죠. 옛날에 어떤 거 보셨죠? 이것저것 난 많이 했는데. 영웅론은 지금 동맹관계야 되고, 아까 동맹이었는데? 이번에는 아무, 그, 이번에는 한번 이제 아무 관계도 아닌 상태에서 해볼까? 그죠? 그게 그렇게 해보죠. 아무 관계도 아니면은 뭐가 되나? 아, 임팩트 없는 방송을 해가지고요. <laughs> 글쎄, 내가 뭘 했을까? 뭐 이것저것 많이 했어요. 근데 하나같이 다 이제 임팩트 없는 방송들이었기 때문에 사실 무슨 방송을 봤는지 잘, 무슨 방송을 보셨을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는 삼 화 이벤트, 그지? 이상하네. 아무 관계가 아니어도 이벤트가 뜨지 않습니다. 왜 안 뜨는지 모르겠어요. 혹시 병사 수 때문일 수 있어요. 병사 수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아, 잘 모르겠네요. 왜 이런지. 이벤트는 오늘 몇 번째 보는 걸까? 이벤트 안 떴네. 아니요, 난 그런 적 없는데. 나는 십일로는 방송해본 적 없습니다. 이게 아닌가 본데. 일단 이거는 그럼 넘어갑시다. 그 지금 그 이걸 했는데 만족시켰는데도 안 되는 걸 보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일단은 그러면 지금 사십이 번 빼고는 지금 다 봤으니까 이걸 한번 쭉 감상을 해볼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자, 이거, 이거 이벤, 그 비지엠 켜고 해야 돼. 비지엠을 켭시다.
유장의 저 얼굴은 참. 이벤트 컬렉션에 자, 사십일 번 이벤트 오화의 야몽이 아니다. 괄목상대 이벤트죠. 그 나이에 학문할 생각을 하다니. 자, 사십삼 번 이벤트 비옥지탄 한왕실 재건 이벤트입니다. 자, 사십사 번 수경 용봉을 추처, 추구하다. 세상에 너 같은 애가 내 이름을. <laughs> 손간미, 이벤 손미가 아니구나. 자, 사십오 번 서서의 노래. 음악이 다 이 풍악이구나. 손권하고 간홍은 호의 게임의 희생자들이지. 유비가 처음 군사를 일으킬 즈음부터 해가지고 서주, 서주에 있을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촉에 들어갈 때까지 계속 따라다녔던 사람들인데 제갈량보다도 공이 더 큰 사람들이죠. 자, 사십육 번 서서 유비에게 하직하다. 어, 음악 바뀌었다. 전국 이거 그거지. 정작 서서는 지금 이 이벤트로 이제 조조군에 가서 잘 먹고 잘 삽니다. 정사에서는 실제로 그랬어요. 연의에서는 뭐 피눈물 흘렸다 막 그러지만은 실제로는 그냥 잘 먹고 잘 살았다는 거지 뭐. 근데 서서가 이제 맡은 직책이 되게 낮았어요. 그래서 자, 나중에 이제 제갈량이 그걸 듣고 나서 위나라에는 인재가 얼마나 많으면 서서 같은 사람이 그 정도 직책밖에 못하냐고 한탄을 했다 그러지.
아, 일부러 급행기로 도망갔다고요? 몰라, 나 아직 전사를 안 해봤으니까. 나도 들은 얘기니까. 제갈량이 그렇게 얘기했다는 걸 들으면 참 격세지감이지. 정말로 위나라에 무슨 인재가 그렇게 많으면 서서가 그 정도밖에 못했을까? 란 얘기를 제갈량이 스스로 자기 입으로 했을까? 자, 삼고초려 서서 추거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는 서서를 임관, 임용하고 그대로 시간이 지나면은 일어납니다. 서서가 떠나면서 이제 제갈량을 추천해주죠. 장비 표정 봐. 애를 당장이라도 때려줄 것 같은 그런 표정이다. 자, 삼고초려 수경추거. 편지 같은 건 없었고 서서의 어머니와 함께 유비 밑에 있는데 유비가 도망간다고 하니까 어머니가 많이 늙어서 도망갈 수가 없다. 아, 제갈량 좆대보라고. <laughs> 제갈량이 과로사 했으니까 확실히 좆된 거긴 하네. 예. 같이 배우는 중에 얼마나 갈궜으면은. 삼고초려 두 번째 방문 서서 추거. 자, 두 번째 방문입니다. 서서 추거 이벤트가 이제 연이 따라가는 거지 뭐. 제갈량을 보러 왔는데 제갈균이 있었다. 아, 첫째가 제갈근이지. 맞다. 자, 마지막 오십 번째입니다. 삼고초려 두 번째 방문 수경추거.
자, 이렇게입니다. 이제 이번에는 그 일단은 영상을 종료하고 이어서 계속 해보죠. 여러분, 그 미안한데 지금 영상 종료 버튼이 눌리지가 않아요. 제갈, 아, 제갈량이란다. 이거 다음 팟 자체의 문제 같은데 껐다가 방송을 껐다가 다시 켜야 될 것 같아요. 영상을 끊으려 그러면 아까처럼. 제갈량은 유비가 찾아오니까 넘버 투 시켜준다고 하니까 뻑가는, 뻑이는 척 하다가 들어갔는데 알고 보니까 좆도 없는 놈이라서 많이 서서히 욕했다. 그럴 수 있겠구만. 아, 같이 죽자고 방통 추천하고. 에휴, 일단 저 방송 종료할 때 다시 켤게요. 자, 종료했다 다시 켜겠습니다.